결혼 30년이 훌쩍 넘은 두 쌍의 60대 부부 이도훈, 장서연, 한기석, 오미라가 함께 베트남 다낭으로 황혼 여행을 떠난다. 겉으론 다정하고 사이 좋은 친구 부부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모두 각자의 결핍과 아쉬움을 안고 있다. 서연은 힘이 너무 센 남편 도훈에게 평생 맞춰주며 살아왔고, 미라는 너무 조용하고 소극적인 남편 기석 곁에서 늘 여자로서의 설렘을 잃어버린 채 살아왔다. 다낭 리조트에 도착한 네 사람은 해변과 풀장에서 어울리다가 서서히 서로의 남편 아내에게 미묘한 끌림을 느끼기 시작한다. 미라는 건장한 도훈에게, 서연은 차분한 기석에게 각각 흔들리기 시작한다. 저녁 노출이 조금 있는 드레스를 입고 나온 두 아내, 그리고 자꾸만 엇갈리는 눈빛, 달라지는 분위기 속에서 결국 두 아내는 해변 테라스에서 금기의 제안을 나눈다. 이번 여행에서 단 한 번만 우리가 서로 남편을 바꾼다면 어떨까? 격한 갈등 끝에 결국 그들은 이번 여행에서만이라는 조건으로 선 넘는 선택을 한다. 그날 밤 두 아내는 조용히 방을 바꿔 들어가 서로의 남편과 함께 밤을 보내고 오랫동안 눌려있던 황혼의 욕망과 설렘을 맛본다. 다음 날 아무 일 없었던 척 아침 식탁에 앉지만 아내들의 눈빛에는 이미 어젯밤의 흔적과 떨림이 남아있다. 둘째 날 밤 그들은 한 번으로 끝내지 못하고 또다시 서로의 방으로 향한다. 그러다 결국 남편들이 이상함을 느끼고 불을 켜면서 서로의 상대와 함께 있는 장면이 들켜버린다. 네 사람은 충격과 침묵 속에서 죄책감과 욕망을 동시에 마주한다. 그러나 막상 솔직해지고 나니 분노보다 먼저 튀어나온 건 달랐다. 살아있는 느낌이었다. 너무 늦게 알아버렸다. 라는 솔직한 고백들이었다. 결국 네 사람은 이미 되돌릴 수 없는 선을 넘었다는 걸 인정하고 이건 우리 넷만의 비밀로 남기자. 여행이 끝나면 각자 자리로 돌아가되 이 기억은 평생 가져가자. 라는 이상한 합의를 한다. 다낭에서의 마지막 날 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기석이 말한다. 다음엔 어디로 가볼까요? 한국에서도 자주 만나죠. 그 말 속에 네 사람만 아는 또 다른 약속과 유혹이 숨어 있다. 비행기가 한국으로 떠오르는 순간 그들은 각자의 배우자이자 동시에 서로의 비밀스러운 연인이 된 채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한다. 이 여행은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나이와 상관없이 다시 불붙을 수 있는 욕망, 한번 무너진 금기는 쉽게 복구되지 않는다는 사실, 그리고 사랑과 배신, 설렘과 죄책감이 동시에 존재하는 황혼의 이야기로 남는다.
아주 흥미진진한 사실 같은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감명 깊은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순간 공기 속 긴장이 확 달아올랐다. 네 사람 모두 그것을 느끼고 있었다. 더 이상 모른 척 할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이미 자신들이 너무 멀리 와버렸다는 것을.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부터가 아니다. 모든 건 평범해 보였던 한 번의 부부 동반 여행에서 시작되었다. 1. 인천공항, 웃는 얼굴 뒤에 숨은 균열. 인천공항 출국장. 두 쌍의 60대 부부가 여행 가방을 끌며 환하게 웃고 있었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조금은 부러운 황혼의 부부 동반 여행이었다. 하지만 그들의 캐리어 안에는 옷과 선크림만 담겨 있는 것이 아니었다. 말하지 못한 감정, 쌓이고 쌓인 서운함, 그리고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묵은 욕망이 함께 들어있었다. 첫 번째 부부. 이도훈, 그리고 그의 아내 장서연. 결혼 36년 차. 도훈은 체격이 좋고 목소리가 크며 어디서든 눈에 띄는 타입이었다. 사람들은 그를 보고 정말 든든하시겠다라고 말하지만 서연에게 그 든든함은 때로는 숨 쉴 틈을 주지 않는 무게였다. 서연은 언제나 웃으며 맞장구 쳤다. 여보가 최고죠. 하지만 그녀의 눈동자 깊은 곳에는 설명하기 힘든 피로와 허기가 살짝 배어 있었다. 두 번째 부부. 한기석, 그리고 그의 아내 오미라. 결혼 33년 차. 기석은 말수가 적고 조용히 미소만 짓는 사람이다. 큰 소리 내는 법도 없고 다투는 법도 없다. 겉으론 참 좋은 남편이지만 미라에게 늘 아쉬움 하나를 남겼다. 조금만 더 나를 여자로 봐줬으면. 미라는 단정하고 차분한 미소를 지었지만 그 속 어딘가엔 늘 채워지지 않은 공허함이 남아있었다. 네 사람은 오래 알고 지낸 골프 모임과 동창 모임으로 이어진 오랜 친구 사이였다. 이번엔 진짜 한번 제대로 가보자. 젊을 때처럼 실컷 즐겨보는 거야. 그 말로 성사된 여행. 목적지는 베트남 다낭이었다. 2. 다낭, 뜨거운 공기와 함께 따라온 낯선 기대. 국적기 비행기가 활주로를 박차고 오르자 네 사람의 마음도 함께 흔들렸다. 창가 쪽에 앉은 미라가 아래로 펼쳐진 바다와 구름을 바라보며 말했다.
기석 씨, 이번 여행은 좀 달랐으면 좋겠어요. 짧은 말이었지만 그 안에는 이대로 늙어가기만 하고 싶지 않다는 조용한 선언이 담겨 있었다. 기석은 한참을 머뭇거리다가 마치 피곤을 핑계대듯 짧게 대답했다. 그래, 그럴 수 있으면 좋지. 두 줄짜리 대화. 그러나 그 말엔 20년 넘게 하지 못한 대화들이 엉켜 있었다. 중간열에 앉은 서연은 기내 잡지를 넘기다가 괜히 도훈 쪽을 한번 훑어보았다. 왜? 어지러워? 도훈이 물었다. 아니, 그냥 답답해서. 대화는 거기서 끊겼다. 그 사이로 기내 방송만 잔잔히 흐르고 있었다. 다낭 공항에 내리자 뜨거운 공기가 네 사람을 감싸 안았다. 야자수가 줄지어 선 길, 멀리서 들려오는 오토바이 경적 소리, 습기와 향신료 냄새가 섞인 이국적인 공기. 리조트에 도착하자 해변과 맞닿은 프라이빗 풀빌라가 눈에 들어왔다. 부드럽게 이어진 흰 모래 해변, 유리처럼 맑은 야외 수영장, 붉게 저물 준비를 하는 석양. 와, 살아있네. 도훈이 탄성을 질렀다. 서연과 미라는 동시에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들의 시선은 풍경보다는 서로의 남편 쪽으로 살짝 번져가기 시작했다. 3. 해변에서 시작된 눈빛의 작은 균열. 짐을 풀고 네 사람은 바닷가로 나왔다. 남편들은 반바지와 수영복 차림. 아내들은 컬러풀한 원피스와 비치 드레스로 몸을 감쌌다. 미라의 눈길이 문득 이도훈에게 머물렀다. 탄탄한 어깨, 넓은 가슴, 나이에 비해 여전히 강하게 살아있는 체격. 반대로 서연의 시선은 마른 체형이지만 정리된 어깨선과 손목, 그리고 생각보다 단단해 보이는 한기석 쪽으로 슬며시 향했다. 누구도 입 밖에 내지 않았지만 서로의 남편을 바라보는 그 순간 마음속 어딘가에서 작은 파문이 일었다. 자, 사진 찍자. 도훈이 외쳤다. 네 사람은 모래 위에서 활짝 웃으며 사진을 찍었다. 하지만 사진 속 웃는 내 얼굴과 달리 그 뒤에 숨은 눈빛의 떨림은 사진에 담기지 않았다. 해변을 걷다가 파도가 발목을 적셨다. 미라는 괜히 도훈 옆으로 가까이 다가가며 말했다. 이 회장님, 역시 든든하시네요. 이래서 서연 언니가 기댈 맛이 나겠다니까요. 서연의 눈이 아주 잠깐 흔들렸다. 잠시 뒤 서연은 기석 옆에서 조용히 말을 건넸다. 한 과장님은 항상 차분해서 좋아요. 옆에 있으면 마음이 좀 놓인다 할까. 네 사람은 여전히 친구처럼 웃고 있었지만 그들 사이엔 보이지 않는 선 하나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그어지고 있었다. 4. 저녁 드러난 어깨와 허리선보다 더 노출된 것. 저녁이 되자 리조트 레스토랑에 불이 켜졌다. 멀리 파도 소리가 귓가에 밀려왔다. 두 부부는 나란히 앉아 저녁 식사를 시작했다. 그러나 오늘 밤의 분위기는 달랐다. 서연은 평소보다 과감한 검은 슬립 스타일 원피스를 입고 나왔다. 어깨선과 쇄골이 은은하게 드러났다. 미라는 짙은 남색 실크 원피스에 허리를 강조하는 벨트를 했다. 살짝 드러나는 다리 라인이 단정하면서도 묘했다. 나이로만 보면 60대 중반. 하지만 관리된 몸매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도훈은 처음엔 무심한 듯 술을 따랐다. 그러나 어느새 그의 시선은 서연이 아닌 미라의 허리선 쪽으로 자꾸만 향했다. 기석은 조용히 웃고 있었지만 눈은 자꾸 서연의 드러난 어깨와 목선을 향하고 있었다. 여보, 오늘 좀 달라 보이네. 도훈이 농담을 건넸다. 서연은 잔을 들며 웃었다. 여행 왔는데 이 정도는 해야죠. 우리가 아직 끝난 건 아니잖아요. 미라가 바로 거들었다. 맞아요. 아직도 우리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도훈과 기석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들의 속에서는 설명하기 힘든 긴장이 천천히 고개를 들고 있었다. 술잔이 오갈수록 대화는 솔직해졌다. 예전엔 밤새 놀아도 끄떡 없었는데 말이지. 이제는 한 병만 마셔도 바로 눕고 싶어지네. 웃음 속엔 나이 들어가는 것에 대한 아쉬움이 묻어났다. 그러나 몸은 아직 완전히 늙지 않았다는 사실이 네 사람 모두의 숨은 자존심과 욕망을 자극하고 있었다. 5. 테라스에서 나온 한마디, 우리 만약에. 늦은 밤. 술자리가 슬슬 정리되고 있을 무렵, 우리 잠깐 바람 좀 쐬고 올게요. 서연과 미라는 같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남편들이 다녀와 하고 고개를 끄덕이는 사이 두 아내는 리조트 해변 쪽 테라스로 걸어나갔다. 달빛이 바다 위에 길게 누워 있었다. 바닷바람이 머리카락을 스치고 잔잔한 파도 소리가 어둠을 채우고 있었다. 먼저 입을 연 건 미라였다. 언니, 오늘 좀 이상하지 않았어요? 서연은 한참 테이블 위에 와인잔을 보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응. 우리 네 사람 다 뭔가 흔들리고 있는 것 같아. 잠시 침묵이 흘렀다. 미라가 입술을 깨물며 말했다. 나 늘 아쉬웠어. 기석 씨는 좋은 사람인데 남편이라기보다 그냥 오래 같이 산 가족 같은 느낌. 서연이 웃으며 잔을 들어 올렸다. 나는 반대야.
도훈 씨는 너무 강해서 힘들었어. 처음엔 좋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숨막히더라. 둘은 동시에 피식 웃었다. 그러나 그 웃음 뒤에는 서로를 이해한 여자들만의 깊은 공감이 숨어 있었다. 그리고 미라가 조용히 말을 꺼냈다. 언니. 만약에, 정말 만약에 말인데. 응. 우리 서로 남편을 바꿔본다면 어떨 것 같아요? 와인잔이 살짝 흔들렸다. 서연의 손도 함께 떨렸다. 미쳤어. 말은 그렇게 나왔지만 그녀의 심장은 이미 요동치고 있었다. 알아요. 말도 안 되는 거. 근데 오늘 하루 이번 여행에서 딱 한 번만. 우리가 젊을 때처럼 아주 미친 짓을 한다면. 테라스 난간 너머로 바다의 검은 숨결이 몰려왔다. 잠시 후 서연은 눈을 감았다가 떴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말했다. 이번 여행에서 단 한 번. 그 이상은 안 돼. 두 사람은 마주보며 손을 맞잡았다. 그 순간 금기의 문이 천천히 열리고 있었다. 6. 첫 번째 밤, 서로 다른 방에서 같은 떨림. 리조트의 시계가 새벽을 향해 가리킬 즈음. 복도는 고요했고 객실 문틈 사이로 희미한 조명만 새어나오고 있었다. 먼저 움직인 건 미라였다. 자신의 방에서 몰래 나와 조심스레 복도를 걸었다. 복도 끝, 서연이 이미 기다리고 있었다. 정말 할 거야? 서연이 낮게 속삭였다. 미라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오늘만이야. 서로의 손을 꼭 잡았다가 놓았다. 그리고 약속이나 한 듯 서로의 반대편 방으로 조용히 들어갔다. 은은한 조명 아래 각자 다른 방에서 서로 다른 남편 옆에 누운 두 아내. 그 밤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누가 먼저 손을 잡았는지, 누가 먼저 숨을 삼켰는지 세세한 부분은 아무도 그리고 누구도 끝내 말하지 않았다. 다만 분명한 건 그날 새벽 두 개의 방에서 오래 눌려있던 황혼의 욕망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깨어났다는 것이다. 7. 다음 아침 아무 일도 없었던 얼굴들. 다음 날 아침 리조트 조식당에는 햇살이 가득했다. 야자수 그림자가 바닥에 드리워지고 싱그러운 과일과 따뜻한 커피 향이 공기를 채웠다. 네 사람은 한 테이블에 둘러앉아 있었다. 잘 잤어? 도훈이 서연에게 물었다.
응. 오랜만에 푹 잔 것 같아. 서연은 아무렇지 않은 듯 웃었다. 미라도 기석의 잔에 주스를 따라주며 말했다. 여행 와서 그런가 몸이 좀 가벼워졌어요. 겉으로 보기엔 평온한 아침이었다. 그러나 그녀들의 눈빛에는 알아본 사람만 알 수 있는 낯선 빛이 비쳤다. 남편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신문을 펴거나 커피를 마셨다. 하지만 식탁 위 미라와 서연의 눈이 아주 잠깐 마주치는 순간마다 둘은 서로의 가슴 속에서 어젯밤의 잔향이 되살아나는 것을 느끼고 있었다. 8. 둘째 날 다시 무너지는 선. 관광지 투어, 시장 구경, 사원에서의 기도, 기념사진. 하루 종일 네 사람은 다른 관광객들과 다름없는 얼굴로 웃고 떠들었다. 하지만 두 아내의 마음속에서는 한 가지 감정이 점점 더 커지고 있었다. 한 번으로 끝낼 수 있을까? 둘째 날 밤, 네 사람은 다시 와인잔을 기울였다. 오늘은 조금만 마시자. 기석이 먼저 말했다. 그러나 이미 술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취해 있었다. 늦은 밤 남편들이 먼저 방으로 들어간 뒤 복도 끝에서 서연과 미라는 다시 마주쳤다. 오늘까지만 하자. 미라가 말했다. 서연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아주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그날 밤도 처음과 같은 방식으로 서로의 방으로 향했다. 9. 들켜버린 밤, 네 사람의 눈빛이 마주하다. 두 번째 밤, 이불 속에서 전해지는 체온과 숨결은 어제와는 달랐다. 오히려 더 분명했고 누구인지 알면서도 모른 척하는 위험한 합이었다. 그러다 어느 순간 그 위태로운 균형이 부서졌다. 도훈은 문득 이상한 느낌을 받았다. 손끝에 닿는 머리카락의 질감, 습관처럼 나오지 않는 익숙한 반응, 입술 사이로 새어나오는 미묘하게 다른 신음의 떨림. 이게 서연이가 맞나? 도훈은 갑자기 몸을 멈추고 탁상 위 스위치를 눌렀다. 탁! 노란 불빛이 방 안을 채웠다. 이불 아래 그를 올려다보는 얼굴은 서연이 아니었다. 미라 씨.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미라는 눈을 감았다 떠야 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제발. 오늘만 아무 말도 하지 말아주세요. 도훈은 숨을 쉴 때마다 가슴팍을 밀어올리는 유방의 탄력에 참을 수가 없었다.
부드러운 탄력을 느끼게 하는 무르익은 미녀의 살결에 어지러울 지경이었다. 떨어지고 싶지 않았으나 억지로 잡아떼는 것 같이 가만히 미라로부터 떨어져 나와 그 손을 잡고 일으켰다. 상기된 미라의 눈동자는 어딘지 멍해 보였다. 만약 이대로 갈 때까지 간다면 이 미녀의 몸을 더욱더 완전하게 가질 수 있을지도 몰랐다. 그렇게 생각하며 미녀의 나른해진 듯한 아름다운 얼굴에 떠오르고 있는 새끼를 감상했다. 건장한 남자의 팔에 다시 안기자 미라의 등줄기에 전류가 흘렀다. 거의 본능적으로 끌어안은 도훈의 열정에 미라는 몸부림쳤다. 같은 시각 맞은편 방. 기석 역시 손끝으로 전해지는 감각이 평소와 다르다는 걸 느끼고 있었다. 언제나 조심스럽게 피하던 손길이 이번엔 놀랍도록 솔직하게 자신을 찾고 있었다. 서연 씨. 탁. 그 방에서도 불빛이 켜졌다. 이불 위 그의 곁에는 서연이 엎드린 채 숨을 고르고 있었다. 기석은 당황해하면서도 서연의 호흡에 맞추어 파르르 떨며 조금씩 흔들리는 두 유방에서 눈을 돌릴 수가 없었다. 심장이 무서운 속도로 고동쳤으며 자기도 모르게 오른손을 서연의 육감적인 유방으로 가져갔다. 아, 흑. 젖가슴을 기석에게 잡히자 무심코 서연의 입술에서 괴로운 듯한 신음이 새어나왔다. 기석은 서연이 흘리는 신음에 일순 유방을 움켜쥐고 있던 손가락의 움직임을 멈추었지만 서연이 저항도 하지 않고 받아들이고 있는 것을 보고는 안심을 했는지 유방을 송두리째 주무르기 시작했다. 서연의 척수에 달콤한 울림이 지나갔다. 기석의 뜨거운 시선이 드러난 젖가슴에 쏟아지고 있는 순간에도 부끄러움보다도 달콤한 기대에 가슴이 설레었던 것이다. 기석은 곧 양손으로 두 유방을 주무르기 시작했다. 동경하던 서연의 부드러운 살같이 감촉에 자아를 망각했다. 자신의 밑에 깔린 미녀는 온통 드러난 두 유방을 기석이 갖고 놀도록 맡겨놓은 채 육감적인 신음만 흘리고 있을 뿐이었다. 두 방에서 동시에 켜진 불빛 아래 네 사람의 이름이 서로 다른 입에서 조용히 흘러나왔다. 이도훈, 장서연, 한기석, 오미라. 네 사람의 관계는 그 순간부터 돌이킬 수 없는 곳까지 와 있었다. 10. 숨 쉴 틈도 없는 침묵, 그리고 이상한 합의. 리조트의 거실에 네 사람이 마주 앉았을 때 한동안 아무도 말을 하지 못했다. 파도 소리는 여전했지만 방 안은 숨이 막힐 듯 고요했다. 처음 입을 연 건 도훈이었다. 이게 무슨 짓인지 알고는 있어. 그의 목소리는 낮고 거칠었지만 거기엔 순수한 분노만 있는 것이 아니었다. 미라는 손을 꽉 쥔 채 말했다.
알아요. 잘못된 거라는 거. 근데 이상하게 되돌리고 싶지가 않아요. 말이 끝나자 네 사람 모두의 심장이 동시에 쿵 하고 내려앉았다. 기석이 긴 숨을 내쉬며 말했다. 나도 느꼈어. 다르다는 걸. 내가 너무 오래 남편인 척만 했더라. 서연은 두 손으로 얼굴을 가렸다. 눈동자 안에는 눈물과 동시에 묘한 빛이 함께 섞여 있었다. 미쳤지. 우리가 미친 거야. 그 말에 아무도 부정하지 못했다. 잠시 후 도훈이 와인잔을 들어 올렸다. 그래. 어차피 되돌릴 수 없는 선 넘었잖아. 그렇다면 적어도 서로 속이지 말자. 그 말은 포기가 아니라 이상하리만치 담담한 합의였다. 미라가 잔을 들며 말했다. 이건 우리 넷만의 비밀이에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는. 서연도 잔을 들었다. 이번 여행이 끝나면 각자 자리로 돌아가는 거야. 근데 이 일만큼은 평생 기억날 거야. 그리고 그 밤 네 사람은 서로의 손을 다시 맞잡았다. 그 손길엔 죄책감과 안도, 두려움과 기묘한 해방감이 함께 섞여 있었다. 10일. 돌아오는 비행기, 끝나지 않은 약속. 다낭에서의 마지막 아침은 유난히 눈부셨다. 체크아웃을 마치고 공항으로 향하는 차량 안. 네 사람은 각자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겨 있었다. 벌써 끝이라니 아쉽네. 도훈이 먼저 말을 꺼냈다. 미라가 웃었다. 그래도 평생 잊지 못할 여행이었죠. 서연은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있었다. 입은 다물고 있었지만 그 눈빛은 이미 많은 이야기를 대신하고 있었다. 기석이 조금 머뭇거리다 말을 꺼냈다. 다음엔 어디로 가볼까요? 네 사람의 시선이 동시에 그에게 향했다. 농담처럼 던진 말이었지만 그 안에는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숨은 진심이 담겨 있었다. 아무도 그 말을 가볍게 흘려보내지 않았다. 비행기가 활주로를 박차고 오르자 네 사람의 가슴엔 각기 다른 떨림이 지나갔다. 돌아가면 각자의 일상, 각자의 집, 각자의 배우자 자리로 돌아가야 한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안다. 한번 깨진 금기는 다시 붙여도 금이 남는다는 것. 그리고 그 금을 서로만이 알고 있다는 것. 기내 방송이 잔잔히 흘렀다. 앞으로도 자주 보자. 도훈이 말했다. 여행도 같이 가고. 서연은 짧게 대답했다. 그래. 아직 우리 끝난 거 아니니까. 미라는 창밖 구름을 바라보다 살짝 미소를 지었다.
기석은 그 미소를 오랫동안 잊지 못할 것 같았다. 사랑에는 나이도 정답도 없습니다. 다만 선택에는 언제나 책임이 따라올 뿐이죠. 다낭에서의 이 여행은 단순한 휴양이 아니라 황혼에도 다시 뜨거워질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선 하나를 넘는 순간 인생 전체가 달라질 수 있다는 위험을 함께 보여주었습니다. 현실로 돌아간 뒤에도 네 사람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자주 여행 가자. 그 말 속에는 단순한 약속이 아닌 네 사람만이 아는 비밀스러운 의미가 숨어 있었겠죠. 여러분이라면 어떠실 것 같나요? 황혼의 나이에 이런 유혹이 다가온다면 과연 어디까지가 사랑이고 어디부터가 배신일까요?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가슴을 두드릴 또 다른 황혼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